사분면 지나래요. 그러면은 그림 그릴 거니까 제일 처음 하는 거는 점근선 x는 쓰고 분모 빵 만드는 거 마이너스 이, y는 쓰고 일 차항 계수의 비 사. 오케이?
네.
그러면 근데 생각해보니까 남예은 지난주에 안 와갖고 지난주 오답도 안 고치지 않았습니까? 그것도 여기 남아있는데? 그쵸? 그러면 해봐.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이, 여기가 빼기 이 그리고요. y는 사 그리고요. 근데 다 지나야 되죠?
네.
그러면 만약에 막 그림이 이렇게 나오면 탈락이야. 어? 여기를 안 지나니까 이건 안 되죠? 그럼 봐봐. 그러면은 요렇게 하면 이 분자가 양수는 아닌가 봐. 이게 안 되니까.
네.
그럼 음수는 맞는데 음수라고 해도요. 음수라고 해도 만약에 이렇게 나오는 이렇게는 나오는데 여기서 아! 이렇게 <laughs> 나오는데 얘가 이래 가면 안 되죠. 탈락이에요. 그죠? 여기 안 지나잖아. 그럼 파랑이 탈락이죠. 왜냐면 사살 안 지나니까 여기 안 지나니까 여기 안 지나잖아. 그러면은 얘가 점점 내려야 되죠. 그러면 내려가. 아직 탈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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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락. 이거 언제 합격? 얘가 이렇게 돼야 합격인 거 아니에요? 그러면은 y의 절편이 음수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영 넣어요. 영 넣으면 지금 사분의 a 빼기 일이 음수가 돼야 되니까 분자만 보면 a 값이 일보다 작아야지만 해요. 이렇게.
지금 사예요? 이 아니에요? 분- 분모 마이너스 이를 저기다 대입하는 거예요? 네?
어떻게 맞췄어요?
아니 저 그게 저기
y의 절편이 영 집어넣으라고 영.
네, 그러면은 저기 아래 사분의가 아니라 영에서 네.
아, 아, 이거요? 잘 보고 있는데. 그쵸. 네, 잘, 이거 맞아요. 관심 없, 이거 상관없잖아요. 이거 이 사여도 상관없잖아. 그죠? 돼요? 돼요? 오케이. 그럼 우리 딱.